네, 안녕하세요. 다니고 캠핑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15년식 19만 킬로, 카운티 등급은 스페셜 등급이에요. 창문은 이제 자동문, 조수석은 자동문으로 열리고요. 판매 매물이고, 요거는 지금 4,900에 제가 올려놓은 매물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외장에서는 이제 크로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6짝 이제 전 차주분이 다 이제 교체하신 거고요. 요건 이제 작년 한 10월 정도에 나갔던 걸로 기억해요. 그렇게 돼 있고, 지금 어닝은 4.5m 들어가 있고요. 브라켓은 스템 브라켓 태양광 들어가 있고요. 태양광은 330짜리 3장 들어가 있습니다. 오수통은 외부에 이제 80리터씩 2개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 외부 샤워기 있고, 이제 전기주입구랑 외부 220 시거잭 USA 포트, 그리고 물주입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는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여기는 외부 수납함으로 돼 있고, 이쪽은 이제 청수, 드레인 밸브, 이 실외기 자리가 되겠죠. 이제 뒤쪽은 스포일러 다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도색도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아직까지는. 외부에 이제 사이드 몰딩 다 들어가 있고, 고정식변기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이제 다 신형, 카운티 신형 사이드 미러로 양쪽 다 교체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보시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조수석 자동문. 차도 이제 한 500만원 들여서 다 정비 수리 끝난 상태예요. 이제 끌고 가셔서 바로 타시면 되고요. 이 시트는 이제 리무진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돼 있고요. 천장 엠보 다 돼 있고, 앞쪽 이제 U자레일 커튼 들어가 있고, 4채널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소리 지금 엄청 좋죠. 전면 썬팅, 측면 썬팅 다 들어가 있고요. 차를 엄청 깔끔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입구는 이제 발판 들어가 있고, 화장실 가운데 레이아웃이에요. 보시면은 다시 한번 엠보 들어가 있고, 이제 여기는 냉장고 뒤쪽은 이제 요 테이블 변환 리프트 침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침상 뒤에다 껴놨고요. 보시면은 이제 화장실 가운데 구조예요. 5인으로 돼 있고요. 이제 요 테이블 리프트는 슬라이드 테이블 리프트로 들어가 있고요.
전기실 판넬은 저희는 항상 동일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천장 레이아웃은 이제 이분이 원하시는 레이아웃으로 하셨던 거라 이제 유행했던 거죠. 다 터치예요. 이런 것도 다 이제 다 터치로 되고, 사이드에 들어가 있는 등도 다 터치 등으로 개별적으로 끌 수 있어요. 싱크대는 이제 꽤 넓게 형성이 돼 있고, 전자레인지 싱크대 밑에 전기온수기도 밑에 들어가 있고요. 이제 여기는 이제 슬라이딩 서랍장 들어가 있고, 이제 MD용 무시동 히터, 이제 전기 바닥 난방 다 토출구 빠져 있고, 화장실에도 토출구 빠져 있고요. 무시동 히터, 샤워기 들어가 있고, 거울 있고, 고정식 변기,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카라반 창문은 침상 쪽만 뒤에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이제 이따도 설명드리겠지만 저희는 항상 이쪽이 전기실, 여기가 이제 청수, 무시동 히터, 물펌프. 그 다음에 이쪽은 만약에 인산철 배터리가 두 개면은 한 개는 이제 여기 들어갑니다. 이제 이 차량은 인산철 배터리 이제 24V 300A짜리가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이제 침상 쪽은 32인치 TV 들어가 있고요. 이제 시거잭, 그 다음에 220 콘센트. 뒤에서 보실 때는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중문도 따로 설치돼 있어서 이제 닫았다가 이제 여셨다가 하실 수 있어요. 바닥 난방 다 돼 있고, 냉장고는 쿠잉 아이보리, 아직 스티커도 안 떼졌네요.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15년식 19만 킬로 해서 요거는 4,900 제가 올려놨어요. 이제 뒤쪽 한번 보실게요. 전기실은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이제 양쪽 밸런스 맞추기 위해서 24V 300A 한 덩어리, 이제 이쪽에 한 덩어리 들어가 있고요. MPPT는 40A 들어가 있고, 주행 충전기, 그 다음에 단자대들, 이제 휴즈 박스, 이제 요거는 야와빗이라고 써 있는 건 주황 색깔은 인버터예요. 3kW짜리 올인원 인버터고, 이제 올인원 인버터 장점은 이제 절체기가 필요 없다는 거, 안에 다 내장이 돼 있어서 이제 한전 충전기나 이제 이런 걸 따로 사용 안 하셔도 인버터 한 대로 사용 가능합니다. 차량은 이제 공장 오시면은 보실 수 있고요. 이제 뭐 시운전도 가능하시니까 오셔가지고 뭐 연락 주셔도 되고, 근데 오시기 전에 연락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번호는 이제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감사합니다.